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지금은 제가 마이크를 킨 게 아닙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기 보이시는 이 블루투스 스피커 겸 얘를 위해서 얘랑 연결하면 이렇게 마이크가 켜져 버리는 아주 신기한 녀석을 가지고 왔습니다. 가격은 4만원도 아니고 35,000원입니다. 이렇게 뭐 불도 나오고 해서 밤에 뭐 버스킹하거나 낮에 버스킹하거나 노래방 분위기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정말 좋아요. 혹은 뭐 강연을 나가야 된다, 아니면 뭐 갑작스레 뭐 마트에서도 우리가 뭐 여기 생선, 양파, 머시기 머시기 세일합니다. 여러분들 빨리 오세요. 이것저것 한번 사보세요. 뭐 그런 것도 있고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스피커 겸 마이크 겸 연결해서 이름은 뭐다? 심천잡스 노래방이다. 이걸 하나 구매하시면 여러분들 집에서 아주 그냥 취미생활 하는데 끝내줍니다. 왜 끝내주냐? 뭐 아이고 아이고 아무 노래나 그냥 틀면 되거든요. 오늘 뭐 밖에 비도 오겠다. 아무거나 하나 옛날 노래 하나 또 틀어보죠. 그냥 이게 노래를 부르지 않아도 지금 비처럼 음악처럼 김현식 아저씨 거 틀었는데 스피커로만 써도 되게 좋아요. 그죠? 근데 노래방도 되네? 어? 따라 부를 수도 있고 그냥 그 요즘에 어떤 곡이든 노래방 그 뭐 금형 이런 데 다 있으니까 들어도 되고요. 같이 따라 불러도 되고요. 아, 역시 이 원곡 어떻게 이런 목소리가 나죠? 소리도 조금 더 키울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소리가 얼마나 큰지 모르겠는데 엄청 커요. 아, 우리 집이 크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도 너무 크니까. 근데 야, 음질은 진짜 죽인다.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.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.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.
아름다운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들이 흐르는 비처럼 너무 아프기 때문이죠. 아, 옛날 노래 이렇게 들으니까 좋네요. 암으로 돌아가셨죠. 봄, 여름, 가을, 겨울. 아무튼지 여러분들도 이 심천잡스 노래방 구매하셔서 이렇게 취미생활 하십시오.
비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. 아름다운 음악 같은
아, 좋다. 김현식 가수 살아서 한 번도 못 본 게 제가 84년생이다 보니까 되게 아쉽습니다. 콘서트도 가고 했을 텐데. 그래도 유튜브가 있으니까. 아무튼지 여러분들, 심천잡스 노래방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